잠깐 쌍둥이 상식 하나 알려드리고 갈게요. 일란성 쌍둥이는 같은 수정란에서 나오는데 누가 누군지 사실 구분하기가 어렵잖아요. 외모부터 행동까지 워낙 비슷해서 둘의 유전자도 완전히 똑같겠다 이런 선입견이 많은데요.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아무리 일란성 쌍둥이라고 해도 각자를 구성하는 DNA가 100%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이 엄마 뱃속에서 일어나는 쌍둥이 각각의 움직임에 따라 변수가 생기고 이것이 미미한 유전자 차이를 만든다는 거죠. 이왕 쌍둥이 얘기 나온 김에 다른 쌍둥이 관련 꿀팁도 정리해드릴게요. 올해부터 쌍둥이나 새쌍둥이 같은 다태아를 임신한 분들을 위한 국민행복카드 진료 지원액이 지난해보다 10만 원 올랐습니다. 이제부터 다른 조건 상관없이 병원에서 누구나 100만 원을 쓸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카드사에 가셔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주변에 쌍둥이 아기들 보시면 제가 정리해드린 꿀팁들 꼭 좀 전해주세요.